그리고 박기호 이제 김기석 님부터 축하합니다. 여러분 큰 박수를 보내주십시오. 여러분이 있어서
정말 감사하고 죄송스럽게 생각합니다.
여러 관계자분들께 감사 말씀을 드리고요.
글쎄 어떻게 하다 보니까 30년이 넘게 이 자리에 왔고 또 열심히 한 거에 뭐 이렇게 격려에 그리고 또 앞으로 더 잘하는 거에 어떤 의미가 있는 상이라고 생각하고요. 뭐 이렇게 거북이 걸음을 걸은 듯해도 어느새 정상에 이렇게 올라가는 느낌이 오늘 이렇게 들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코리아 패션 대상 시상식의 영상 장비부터 그리고 이
독일 특별교육받습니다. 올해
대상에 참여해 주신 여러 수준가정을 주의 주신 바랍니다. 앞으로 시대는 적극 우리 시와 어떤 기회를 조합할 수 있는지를 연구해 주시기 바랍니다. 지금 이곳에 차량을
2015년 한 분 한 분 이제 생일을 바라며 그래서 우리 기업 모두의 큰 박수입니다. 여러분 아낌없는 박수를 보내주십시오. 함께 그 소중한 모두의 우리 팀의 관계자를 갑니다. 루키입니다.
이 자리에 참석하신 패션대상 외부인 모두가 연락을 드렸습니다.
네, 이제 관장님 정령, 네, 역시 장이 시의 상을 받게 했는데요. 2015 설명을 예, 축하드리고요. 여러분 큰 축하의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 사원, 법사, 자원부, 장. 나중에 잘 라고 합니다만은 주세요. 자, 앞으로 도와주시기 바라고요. 자, 힘찬 박수 한번 도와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대단히 수고 많으셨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
올해 아시다시피 8번째 이제 하게 됩니다. 이제 패션 산업이 앞으로 더 성장해야 되고 또 고생하는 우리 패션인들에게 격려를 뭔가 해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해서 이제 제가 한 8년 전에 열심히 쫓아다녀서 이제 상을 제정을 했는데 벌써 그렇게 시간이 많이 지나갔어요. 이제 그 대상 시상식이라는 큰 기쁨이 있는 날이니까 또 송년회도 겸해서 이렇게 하는 것이 한 해를 보내면서 참 의미가 있는 거 아닌가라고 해서 송년회 밤을 곁들여서 계속하고 있어요. 이제 이런 것이 또 내년에 새해를 맞는, 어렵더라도 또 새해를 맞는 의미에서 리프레시를 하는 좋은 계기가 안 되겠나 생각합니다.